하면 돼요.
따르시오.
약간 창피하죠? 목소리가 좀 빼지는 거 보니까 당당하게 해야 되는데.
안 따르시.
받으시오.
따르시.
콸콸콸.
와우.
완벽해버렸어.
와우.
음.
숯불향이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
네.
아. 사랑하죠. 이 주한 글라스까지는.
글라스에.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유튜브를 하는 두 명의 친구와 맛있는 음식과 술을 즐기기 위해 인천 백운역의 숨은 맛집을 찾아 방문해 보았습니다. 참고로 허안나의 고독한 애주가를 보고 방문해 보았습니다. 메뉴는 닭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쌈무와 깻잎, 배추무침, 고추무침 등이 간단하게 준비되어 나옵니다. 그리고 소주와 곁들일 수 있게 얼큰하고 칼칼한 순두부가 기본 서비스로 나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어, 멋있다. 대박. 와, 대박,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없는 사이에 연습한 거야?
아니, 이거 옛날에도 많이 했잖아.
<laughs> 아니. 어이구.
고맙습니다.
목살이에요, 이거?
국내산 생닭을 직접 손질해서 재료로 사용하여 크고 참 맛있습니다.
안 구워주시는구나. 야, 나 사장님인데 안 구워주시네.
그러니까. 아, 혼자 술 드시는 거 아니죠?
아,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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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맞아. 닭가슴살 같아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너무, 너무 웃겨. 야.
똥집?
처음에 기본으로 구워 먹을 수 있게 똥집이 두 개 같이 나오는데 숯불의 향과 잘 어울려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있어? 아니, 내 술 누가 따랐어? <laughs> 잠깐만, 내 술 누가 따랐어?
음.
음.
숯불향이 완전 완전 맛있어.
음. 근래 먹은, 어, 근래 먹은 닭똥집 제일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네.
음.
대파와 닭목살을 같이 먹으면 고기의 담백함과 파의 알싸함이 잘 어울려 정말 맛있습니다.
잘한대.
<laughs> 어떻습니까? 오, 역시. 아, 준비돼 있어. 다음 고기는 이모 뭐예요?
소금 양념. 음, 소금 양념은 다 주세요. 아, 이거네. 양념은 구우실 때 자주 뒤집어 주세요.
네. 이모, 닭똥집은 따로 안 팔아요? 아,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러면 이따가 한 세 개 갖다 줄게요. 아, 내일 하루 편하게 지나가겠네요.
아쉽게도 닭똥집은 메뉴에 없고 추가적으로 주문은 불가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그 얘기하니까 이모가. 우리 술쟁이들은 또 기본이지. 일단 그거 한 번 더 해보면 돼. 이모 한 시간 기다렸어요. 하면은. <laughs> 어. 어. 티키타카 좋아요, 지금. <laughs>
짝꿍이 제일 맛있게 먹은 소금구이는 살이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참 좋아 정말 맛있었습니다.
짠합시다, 짠.
아, 예. 아, 잠깐만. 누가 미라씨 술 저렇게 따랐어?
누구냐고.
<laughs> 정이 넘치네. 범인은 콸콸콸.
이 식당이 외진 곳에 있는데 장사가 잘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직접 잡은 국내산 생닭을 사용하여 고기가 전체적으로 큼직하고 잡내 하나 없이 탱글하니 참 맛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많이 봤네. 아까 연기 뽀뽀해줄 때 감동할 뻔했잖아요.
그리고 한번 초벌되어 나와 금방 구워지는 것도 참 좋았습니다.
아, 고백할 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꼬창 찍어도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어, 맛있어요. 맛있죠?
너무 맛있어.
어, 와, 먹어봐. 응.
너무 맛있네.
맞지? 주세요.
이거? 오케이. 에이아이 아니.
역시. 어, 어.
이렇게.
아, 세상에서 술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먹다가 느끼하다고 느껴질 때 쌈무 하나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피카츄 같아.
내 심장도 타고 있어. 이 주한 글라스.
글라스에.
맛있죠?
완전 대박.
양념구이는 계속 뒤집어 줘야 해서 조금 불편했지만 양념의 간이 적당하게 잘 배어있고 숯불향과 양념이 잘 어울려 소주 안주로 정말 최고였습니다.
자, 우리 어른들이니까 힘들면 잠깐 쉬어도 돼요. 술 부시면 잠깐 버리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넷이서 삼 인분 주문해 먹어도 괜찮은 양이라 생각이 들며 가성비 좋고 맛 좋고 분위기 좋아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 마켓, 저 마켓에서.
아, 근데 맛있다, 양념.
근데 난 소금구이가 더 좋아. 담백해서.
자, 먹고 따봉 한번 갈게요.
아, 먹고 와, 먹고.
엔지, 엔지, 엔지. 잠깐만. 아, 미아 씨 누가 불렀어? 잠깐만. 아, 누가 불렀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알았어, 다시. 알았어, 다시.
아, 제, 아니. 저는 그 카카오톡만 하고 있어요, 저는.
인천에 숨어있는 찐맛집 기찻길 닭 숯불구이를 다녀왔습니다.
아, 가끔 블로그 써, 블로그.
가성비 좋고 맛 좋고 분위기가 참 좋아 술이 술술 들어가는 곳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밖에서 한 시간을 기다리고 들어갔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겨울이 가기 전에 한번 가볼 만한 맛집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